안녕하십니까. 오늘 232강은요. 외부감사 실시 전에 각 상장사는 금융감독원에 재무제표를 제출해야 되고 사전심사를 받는 의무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 2, 3년 전부터 실시하던 건데 회계 투명성을 위해서 미리 재무제표를 제출해서 이제 수정이나 변경에 대한 어떤 생각을 못하게 하는 것도 있고, 신중하게 작성해라. 회계감사 받기 전에 이미 제출했기 때문에 회사로서는 처음부터 공정하고 회계 투명성이 있는 걸로 작성하지 않으면 나중에 회계사들에 의해서 수정이 된 숫자하고 차이가 굉장히 크게 되면은 이 회사가 재무제표 작성 능력이 이상하다, 아니면 실질에 맞는 회계 숫자를 공시하지 않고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서 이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회계 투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신외감법에서는 이것이 더 강조되고 있는 그런 현상인데, 이것은 회계 세무 중에서도 좀 지엽적인 얘기이긴 하지만 상장회사에 제가 이렇게 한번 요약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요약을 해서 했으니까 착각해 주시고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썼으니까 그대로 한번 여러분들도 정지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은 이제 이렇게 각 그 상장사 중심이 재무제표를 제출해서 사전심사 받는다, 이런 뜻이죠. 제출 의무는 유가증권 상장사로서 코스피, 코스닥, 코넥스 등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 이제 비상장 대법인 직전 연도에 자산총액이 1천억 이상인 경우도 제출하는데, 회계의 수정이나 변경, 분식 의도를 아예 사전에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예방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얘기죠. 제출서로서는 기본 재무제표인데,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주석 같은 게 있고, 연결 재무표의 경우도 여기 5가지를 전부 다 똑같이 같은 기준으로 작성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제출하는 것은 상장법인은 이제 증권거래소의 상장공시 시스템에 인터넷 접속하면 되고, 그걸 KIND, 카인드라고 하고, 비상장 대법인 같이 1천억 이상인 경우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이라고 DART, 이게 수정 일반적 모든 회사가 넣는 것이 DART죠. DART에다가 제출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증권선물위원회 제출을 같은 뜻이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자, 일반적으로 제출 시점을 보통 보면 이제 물론 여기서 이제 요거만이 되는 것인데, 외부감사의 감사 착수일 전에 제출하면 된다. 그래서 회사는 이 증권거래소나 금융감독원의 회계법인과 동시에 제출해가지고, 동시에 제출해서 회계법인들이 나중에 감사를 통해서 큰 수정이 많이 나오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미리 공지 예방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이렇게 하게 꽉 자물쇠 잠가 놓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일반 법인은 보통 이제 이런 거와 관계는 없지만 개별재무제표를 주총 6주 전이나 연결재무제표를 주총 4주 전에 내면 되는 것이고, 회생법인 같이 이제 회사가 어려워진 회사들은 개별재무제표는 45일 내에 12월 30일부터 60일 내에 연결재무제표는 일찍 내도록 해서 역시 미리 심사를 받도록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이런 큰 법인들이 아닌 중소 중견법인 일반적인 회계 기준을 적용받는 IFRS가 아닌 것은 이제 3월 종료일부터 90일 내이기 때문에 12월 말 법인이면 3월 말까지 어쨌든 제출을 해서 빨리 후다닥 감사를 받으면 되는데, 자기들도 주총일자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90일보다는 한 80일 내, 70일 내 이렇게 제출해 가지고 3월 초에 제출해서 3월 한 20, 30일까지 감사를 받고 3월 말에 의견이 나가고 이제 공시를 4월 초에 하게 되는 것이죠. 직전 연도말 2조 원 이상이면 70일 내에 제출해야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기업은 해외감사인한테 해외감사 착수 전에 제출을 해야 되고, 또 상장법인 경우는 미리 해외감사 착수 전에 금융감독원하고 증권거래소 제출해야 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계 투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견제장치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고맙습니다. 한성현 대표 박윤종이었습니다.